삼위일체에 대해서 저희가 오늘 이 시간 한 30분 정도 이야기할 텐데요. 오늘 다른 거는 기억 안 하셔도 됩니다. 앞에 저 노란색 그림 있죠? 저것만 오늘 이해하고 가시면은 여러분들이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 이해하는 것을 헷갈릴 일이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위일체, 혹시 여러분들 삼위일체에 대해서 들어보거나 알고 있는 그러한 내용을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어떻게 이야기를 들었고 어떻게 알고 있는지. 위치, 이 그 계급 같은 위치 말씀. 위격. 맞아요. 네, 맞습니다. 위격이 서로 독립된 그러한 존재이시고, 자, 그럼 하나님은 세 개의 위격으로 존재하고 계시는데 한 분으로 봐야 될까요? 세 분 하나님으로 봐야 될까요? 네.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네요. 하나님은 한 분이에요. 이 한 분의 하나님이 세 개의 독립된 위격, 그러니까 우리말로 하면 인격으로 존재하고 계신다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한번 말씀 한 절 볼 텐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아멘. 하나님은 유일한 한 분밖에 없는 하나님은 한 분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이 한 분 하나님과 세 분의 위격 되시는 이 세 분의 성부, 성자, 성령, 이 세 하나님을 우리는 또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가? 완전한 이해는 할 수 없지만 그것을 정의할 수 있는, 설명할 수 있는 이 내용으로 우리가 받아들이고 이것은 그런가 보다 하고 그냥 우리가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그러한 내용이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이 세 분의 인격, 그리고 다른 말로 하면 위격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경계해야 될 두 가지 오류가 있어요. 우리가 아마 그동안 많이 들었을 거고 저도 그렇게 설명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내용들을 이단적인 그러한 내용들을 전하기도 하지만 대표적으로 양태론과 삼신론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양태론은 뭐냐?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세 가지 역할을 바꾸어 쓰는 거예요. 흔히 저희가 예화 드는 거 있죠. 저는 임노아지만 집에서 뭐예요?
남편이고 아빠고 때로는 아들의 역할도 할 수가 있죠. 각각의 역할을 다르다고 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한 분인데 역할이 다른 거예요. 근데 이게 왜 이거는 근데 이단적인 내용입니다. 이거는 이단으로 이걸로 만약에 삼위일체를 이걸로 설명한다 그러면은 이단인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한때는 그렇게 알고 있었고 그렇게 설명을 했어요. 근데 이단과 정통의 차이는 그거를 잘못됐다고 알았을 때는 바꾸면은 괜찮아요. 그러면 이단이 더 바뀌어요. 그러나 그것을 고집하면 그거는 이단이 되는 거예요. 근데 세 가지 역할을 바꿔 쓰는 것은 어떠한 오류가 있냐면은 예수님이 막 기도하잖아요. 사역하시면서. 그러면은 원맨쇼가 되는 거예요. 자기가 하나님이고 자기가 예수님이고 자기가 성령님이에요. 그런데 자기가 자기한테 기도하는 거예요. 자기가 자기를 위해 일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의 그 존재가 역할만 바꾼다고 하면은 이게 독립된 게 아니고 원맨쇼와 가까운 그런 사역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흔히 우리가 말하는 것이 물은 기체 상태일 수도 있고 액체 상태일 수도 있고 고체로 얼음의 상태일 수가 있죠. 똑같은 물이지만 상태가 다른 걸로 이렇게 보통은 설명을 하는데 이것이 바로 양태론적인 설명이에요. 왜냐면은 이거는 하나밖에 없는 거잖아요. 대신 똑같은 하나가 그냥 다르게 보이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세 분의 독립된 위격, 세 분이 따로따로 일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설명할 수가 없어요. 이걸로는. 그렇기 때문에 이 양태론이라고 하는 거, 하나의 존재가 역할만 바꿔서 일한다고 하는 이 양태론은 하나님의 그 삼위일체를 정확하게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는 삼신론이에요. 아까 전에 우리가 양태론에서는 한 분 하나님이시고 세 분, 세 개의 위격으로 계신 그 하나님을 한 존재로 봤다면 이거는 너무 분리를 해놓은 거예요. 따로따로의 세 분의 신이 있다라고 보는 거죠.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을 다 독립된 존재로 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세 분이 하나의 하나님을 공유하고 있는데 이것을 설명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것도 잘못된 해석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그러면은 이것을 어떻게 이해하고 배워야 되는가? 이 신앙의 방패, 이 그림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고 알고 있다면은 삼위일체에 대해서 헷갈리거나 잘못 설명할 일이 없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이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이 존재를 perichoresis라고 하는 이 표현을 해요. 뭐냐면은 peri는 둘레, 이게 원을 그리고 있는 그 둘레고, choresis는 주위를 돌며 춤을 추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뭐냐면은 세 분이 손을 잡고 원을 만들고 이렇게 돌아가는, 우리 뭐 이게 강강술래 하는 것처럼 약간 그러한 춤을 추는 듯한 그러한 이미지를 가지고 이 perichoresis라고 하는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상호 내주 또는 상호 안에 거한다, 상호 침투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해가 좀 안 되시죠? 이거를 이 이미지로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한번 같이 이 말씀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이 기도하시는데 뭐라고 기도합니까? 아버지요. 아버지께서 누구 안에요? 내 안에. 예수님 안에. 그리고 또 이 예수님 안에 누가 있어요? 또 하나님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게 상호 내주, 상호 침투라고 하는 그러한 개념이에요. 이것을 그 이미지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성부, 성자, 성령 세 분의 따로 분리된 위격, 인격이 있죠. 근데 이것이 다 중앙으로 어떻게 해요? 모여요. 가운데는 데우스 하나님이에요. 성부 하나님이, 이거 est는 가능하다, non est는 가능하지 않다, 이러한 뜻이거든요. 자, 그렇다면 이건 가능한 거죠. 성부, 하나님은 하나님일 수 있고 예수님도 하나님일 수 있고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도 하나님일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성령 하나님이 될 수는 없어요. 두 분은 따로 된 개념이에요. 성령님은 성자 예수님이 될 수가 없어요. 두 분은 독립된 존재예요. 하나님은 예수님이 아니에요. 서로 하나님은 성령이 아니고 성령은 예수님이 아니고 예수님은 하나님이 아니에요. 서로가 독립된 같은 존재가 아니에요. 그런데 이 세 존재가 가운데 하나님일 수는 있어요. 이렇게 세 분이 하나의 하나님으로 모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하나님일 수는 있지만 서로가 같은 존재로 있을 수는 없다. 이것이 삼위일체에 대한 기본 개념이에요. 이렇게 설명을 해야 정확한 삼위일체에 대한 설명이에요. 이해는 안 되지만 성경은 그냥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성경적으로는. 그래서 이 세 분을 하나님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러나 성자 예수님을 성령이라고는 말할 수가 없어요. 조금 이해가 <laughs> 되시나요? 안 되시나요? 네, 어렵죠. 이게 삼위일체를 제가 이미지로 할 때는 좀 쉽게 설명할 수 있겠다 했는데 막상 또 설명하니까 이게 조금은 그 개념이 좀 어렵게 느껴지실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은, 자, 성부 하나님이 될 수 있죠. 성자, 네, 하나님은 하나님일 수 있죠. 예수님도 하나님일 수 있어요. 성령님도 하나님일 수 있어요. 그래서 성부, 성자, 성령 모두 하나의 하나님으로 존재할 수 있어요. 그런데 세 개의 서로 다른 존재는 서로 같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성령님이 될 수는 없어요. 둘이 같은 존재가 아니에요. 그리고 성령님은 예수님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이 아니에요. 서로는 다른, 서로 다른 독립된 위격, 인격을 가지고 있지만 한 분 하나님 안에 서로 성부 하나님, 예수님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이렇게는 존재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게 조금 이해는 안 돼요. 그냥 아 그런가 보다 하고 이거는 그냥 받아들일 수밖에 없어요. 우리의 생각으로는 어떻게 한 사람의 이 본체에 세 개의 독립된 그러한 위격을 가지고 있는 그 자체를 우리가 상상하고 그거를 이해할 수는 없지만 그냥 이렇게 설명을 할 수밖에 없어요. 삼위일체 하나님은. 그래서 성부, 성자, 성령은 하나님일 수 있어요. 하지만 성부가 성령이 될 수 없고 성령이 성자가 될 수 없어요. 서로 다른 존재예요. 그래서 하나의 본체 하나님 안에 세 개의 독립된 위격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 그림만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기억하시면은 이 삼위일체에 대해서는 이해는 안 되더라도 헷갈리거나 틀리지는 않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가운데 하나님으로는 모이지만 서로 옆으로는 같은 존재가 될 수 없다라는 것, 이것을 한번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걸 조금 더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렇다면 성부, 성자, 성령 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 개념을 그렇다면 우리의 신앙에서는 어떻게 적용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았고 교회는 하나님의 몸된 교회이고 우리는 그러한 삼위일체 된 하나님의 그 성질과 그 형상을 우리는 본받아서 이 공동체를 함께 만들어 나가야 되는데, 이 삼위일체라고 하는 이 개념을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교회 안에, 신앙생활 안에 이거를 좀 적용할 수 있을까? 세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요. 하나는 구별된 인격이에요. 교회는 서로 다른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에요. 뭐 성별도 틀리고 나이도 틀리고 생활 수준도 틀리고 교육 수준도 틀리고 출신도 다 틀려요. 근데 그 사람들이 교회에 모여요. 다양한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교회지만 이 다양성을 인정하는 것이 교회가 해야 될 일이에요. 세 분의 하나님이 서로 달라요. 그러나 그 세 분의 하나님이 하나로 움직여요. 마찬가지로 우리는 서로 다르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가 되어져서 한 몸처럼 주님의 몸된 교회로 우리는 그 사역을 함께 이루어 나가고 교회를 세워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완전한 연합. 이거는 이제 사랑이라는 그러한 속성이 필요한 건데, 아까 상호 내주라고 말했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기도할 때 아버지가 내 안에, 내 안에 아버지가 함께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 될 수는 없지만 예수님과 하나님이 연합해서 하나 될 수는 있어요. 여기에는 어떠한 특성이 들어있는 거냐면은 예수님이 자신만의 고집과 자신만의 그러한 일에 대해서 고집하지 않고 연합하고 함께 한다라고 하는 개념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자기의 자리를 하나님께 내어줘서 자신과 함께 사역할 수 있도록 자신을 오픈한다라고 하는 이 뜻이 이 안에는 들어 있습니다. 교회는 다양한 사람들이 모였기 때문에 또 다양한 그러한 은사를 가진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각각에 맡겨진 일들이 있지만 때로는 내가 해야 될 그 자리에, 내가 해야 될 그 일에 누군가가 함께 연합해서 사역할 수 있고 그 자리를 누군가가 대체할 수 있어요. 이것을 내가 열어두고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예수님, 예수님과 성령님이 서로 하나 되고 연합해서 그 일들을 함께 이루어가는, 서로가 서로에게 들어가서 그 자리를 서로가 함께 공유하는 이러한 하나님의 그 속성을 따라 우리가 교회 안에서 오직 내 것만, 오직 나의 자리만 내가 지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어우러질 수 있는 연합된 그러한 공동체로 우리가 서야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호 내주, 희생. 여기에는 비슷한 개념인데요. 내가 다른 일을 위해서 함께 일하고 헌신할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이 교회에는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누군가가 도움이 필요할 때 함께 기도할 수 있고 함께 그 일에 대해서 고민을 들어주거나 함께 그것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를 함께 고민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상호 서로가 서로에게 도움이 되고 함께 도움을 주는 그러한 관계, 그러한 교회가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세 분의 이 하나님이 함께 일하십니다. 우리가 기도는 그 대상이 하나님이에요. 성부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를 드려요. 근데 누구의 이름으로 그걸 드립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기도를 드려요. 근데 그 일을 행하시는 분은 누구죠? 성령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을 감동시키거나 사람의 그 일 가운데 그 능력을 펼치셔서 그 기도의 응답과 그것을 이루어 주세요. 기도라고 하는 것은 이 세 분의 하나님을 우리가 함께 생각하면서 그 세 분의 하나님이 함께 연합해서 그 하나의 기도를 위해 서로 일하시는 거예요. 물론 구분적으로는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 함께 하시는 성령님, 이렇게 우리가 보통은 좀 크게 구분하지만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도 성자 예수님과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셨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도 성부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이 그 일을 위해서 함께 하셨어요. 성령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대에 많은 것을 이끌어 가시지만 여전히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이 그 일에 함께 하고 있어요. 이 세 분의 위격의 하나님은 한 가지 일을 위해서 서로가 연합하고 서로를 위해서 그 일을 함께 진행해 나가는 그러한 상호 내주, 상호 침투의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금 오늘 내용이 어렵고 이해가 안 될 수 있겠지만 그래도 이러한 개념 안에서 여러분들이 조금은 이 삼위일체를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조금은 더 명확하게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과 성령 하나님을 우리가 조금은 구별해서 이해할 수가 있어요. 안 그렇게 되면은 뭐 하나님이 예수님이고 예수님이 하나님이고 뭐 다 똑같지. 우리가 기도할 때 뭐 예수님께 기도해도 다 하나님께 가는 거지. 우리가 보통은 이렇게 기도할 수 있고 이해할 수 있는데 사실 엄연히 따지면 기도의 대상은 성부 하나님이시고 그것을 드릴 수 있도록 중재하시는 분은 성자 예수님이시고 그 기도를 이루게 하시는 분은 성령 하나님이라는 이 개념을 가지고 우리가 사실은 기도를 드리고 그것에 대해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조금은 정확한 이해와 개념을 가질 필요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하나님은 한 분이실까, 세 분이실까? 정답은 한 분이시죠. 하지만 독립된 세 개의 위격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일하면서도 그 일에 예수님이 그리고 성령님이 함께 동참해서 연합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전에 우리가 한 사람의 역할이 바뀐다고 하는 이 개념이 성립되지 않는 거예요. 세 분이 하나를 위해서 같이 일하는 이 개념이 필요한데 한 사람의 그 역할이 다른 것은 혼자 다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것은 맞지가 않습니다. 그렇다고 세 분의 하나님이 있는 건 아니에요. 서로가 그 하나님을 공유하고 있고 그것을 본체로 삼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지만 하나님이 예수님이 될 수는 없어요. 서로 독립된 존재예요. 우리가 이렇게 삼위일체를 조금은 구별해서 그러한 개념 안에서 이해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여러분들이 대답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하나님은 하나님이 될 수 있죠. 그리고 예수님도 하나님이시, 조금은 정확하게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고 예수님도 하나님이시고 성령님도 하나님이시고, 하지만 하나님이 성령님은 아닙니다. 그리고 성령님도 예수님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예수님이 아니에요. 서로는 다 독립된 존재예요. 하나님으로는 연합할 수 있지만 서로 다른 존재가 그 역할을, 그 독립된 위격을 바꿔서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상호 침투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 자리 가운데 그 자리를 열어주셔서 성령님과 예수님이 그 일에 함께 동참하고 연합해서 그 사역을 이루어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삼위일체 하나님이 함께 역사하는 것을 중간중간 이 성경의 그 이야기 가운데 보여주고 있어요. 대표적으로는 어떤 게 있냐면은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가 있죠. 세례를 받으실 때 누가 세례를 받아요? 예수님이 세례를 받죠. 누구의 음성이 들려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죠. 비둘기같이 뭐가 보여요? 성령님이 보여요. 예수님의 그 사역 가운데 예수님만 사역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성령님이 함께 하세요. 예수님이 사역을 하지만 누구에게 기도를 드립니까? 하나님께 기도를 드려요. 그리고 누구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역하십니까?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역해요. 예수님도 하나님이시지만 그렇다고 자신의 독립된 일을 하진 않으세요. 세 분의 연합된 그 하나님, 하나의 본체 되신 그 하나님의 그 연합된 그 모습으로 사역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는 항상 한 분 하나님이시고 세 개의 독립된 위격을 가진 그러한 하나님으로 기억해야 되고, 그래서 늘 이 하나님은 세 분이 함께 각각의 역할을 맡고 그것을 서로 함께 연합해서 이루어가고 있다라는 것. 지금 이 시대도 그렇게 하나님은 이끌어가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한번 같이 읽어보고 우리 마치도록 할게요. 시작. 우리가 성부께 나아가고 성자 예수님을 의지하며 성령님의 인도를 받는 매일의 신앙생활로 승리하자. 네, 우리가 성부 하나님을 위한 신앙생활의 그 걸음에 예수님을 의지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우리의 신앙생활이 늘 하나님의 그 삼위일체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러한 신앙생활로 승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조금은 이해하기 어려우셨겠지만 그래도 이러한 개념을 한번 듣고 이해한다는 것은 좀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 함께 이렇게 보냈습니다. 네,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